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경축사에서 8.15 통일 독트린을 발표를 했잖아요. 이를 통해서 앞으로 새로운 통일 구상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냈는데 북한 당국은 당연히 호응하지 않을 것 같고요.
통일 독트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신통일 정책이거든요. 근데 이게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면 최창희 교수님도 공허하고 지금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첫 번째는 톱다운 방식으로 안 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남북 정상 간의 회담을 통해서 통일 방식을 찾아보겠다 안 하겠다는 거고 제안한 거는 실무급의 대화협의체를 만들자는 거거든요.
네.
실무급에서는 하겠는데 내가 정상회담에 얽매이지는 않겠다는 거고 둘째는 북한 민중을 계몽시키겠다는 거예요.
네.
북한 민중을 계몽시켜서 그들을 신민중으로 계몽시키면 그 사람들이 북한을 바꾸는 어떤 주체가 어떤 원동력이 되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북한 쪽에 북한 인권을 개선하는 문제, 그다음 북한을 계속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조치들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대북 전단으로 보내는 것, 그 대북 전단 안에 어떤 문화 콘텐츠를 보내는 것, 어떻게든지 북한의 민중을 계몽시키겠다고 하는 게 윤석열 정권의 저는 어떤 신통일 정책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번 광복절에도 분명하게 전달이 안 됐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볼 때는 그동안 왜 계속 정상회담을 위하는데 정상회담이 아니고 다른 걸 뭘 하겠다는 거지 하는 건데 그게 분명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저는 통일부에서 그 대통령께서 얘기하는 그 후속 조치를 좀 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국민들한테 좀 설명할 필요가 있다.
네. 네.
제대로 지금 잘 안 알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신통일 정책이 무엇이냐. 북한의 민중을 신민중으로 계몽시켜서 북한을 바로 변화시키려고 하는 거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북한 김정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대한 굉장히 저항성이 커지겠죠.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새로운 우리 통일 정책에 대해서 좀 분명하게 알릴 필요가 있다.
네.
국민들께서 너무 모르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